2024년의 마지막을 장식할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이석훈, 그가 드디어 미스터트롯3 무대에 깜짝 등장할 예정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팬들은 이미 이 소식에 놀라움과 기대로 가득 차 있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석훈이 출연과 함께 그의 충격적인 월수입과 오랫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아내의 신상까지 드디어 공개된다고 합니다. 팬들은 그저 놀라움을 넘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석훈은 가요계에서 전설적인 보컬리스트로 자리 잡은 인물입니다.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그가 속한 SG 워너비 시절부터 많은 팬들의 심장을 울렸으며 그의 노래는 언제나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던 중 미스터트롯3 출연 소식은 그를 향한 기대감을 더욱 폭발시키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석훈의 등장으로 미스터트롯3 무대가 어떻게 달라질지 벌써부터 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석훈 출연 소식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화제가 된 부분은 그의 음악 인생만이 아닙니다. 바로 그가 어마어마한 재력을 지닌 스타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은밀하게 베일에 쌓여있던 이석훈의 월수입이 이번에 드디어 공개되었고 그 액수는 가히 경악할 만한 수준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석훈의 월수입은 수억 원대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금액은 단순히 음악 활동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유튜브 채널, 라디오 DJ, 광고 출연, 그리고 투자 활동까지 더해진 결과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석훈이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며 쌓아온 재력은 팬들 사이에서 놀라움과 질투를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한 팬은 그가 이렇게 성공적일 줄 몰랐다. 그의 수입이 이렇게 높다는 사실에 너무 놀랐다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더욱 팬들을 흥분하게 만든 또 다른 소식은 바로 이석훈의 아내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동안 이석훈은 가정사에 대해 철저히 비밀을 유지하며 아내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드디어 그의 아내의 신분과 직업이 밝혀졌습니다. 팬들은 이석훈의 음악적 천재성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적인 모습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그 미스터리가 드디어 풀리게 된 것입니다. 이석훈의 아내는 바로 최선, 그녀는 단순한 일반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국내 유명 기업에서 고위직을 맡고 있는 인물로 이석훈과의 만남부터 결혼까지가 마치 드라마 같은 이야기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2016년에 결혼하여 현재는 사랑스러운 아들 이주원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경력과 함께 가정적인 면모까지 갖추고 있어 이석훈이 완벽한 남편이자 아버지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낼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석훈은 가정에서도 완벽한 남편이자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지만 그의 음악적 역량 또한 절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SG 워너비로 활동하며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고 솔로 앨범 활동도 성공적으로 해내며 한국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습니다. 또한 그가 출연한 뮤지컬 무대에서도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3 출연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화된 음악적 색깔을 마음껏 보여줄 예정이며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매력으로 무대를 장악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석훈의 독보적인 음색과 깊은 감정 전달력은 그를 돋보이게 만드는 큰 무기입니다. 이석훈의 미스터트롯3 출연 소식은 그야말로 대박 뉴스입니다. 그의 충격적인 월수입부터 오랫동안 숨겨졌던 아내의 신분과 직업까지 모두 밝혀지며 팬들은 놀라움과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완벽한 남편, 아버지, 그리고 아티스트로서의 모든 면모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석훈의 등장으로 미스터트롯3은 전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것이고 그의 활약은 한국 음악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가 다시 한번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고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헌신이 그의 음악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도 함께 주목받을 것입니다. 이석훈, 그가 다시 무대에 오르는 순간 우리는 그의 음악적 진화와 새로운 전성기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석훈의 미스터트롯3 복귀 소식은 국내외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석훈의 깜짝 무대 등장과 더불어 그의 충격적인 월수입 공개는 팬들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석훈의 이번 복귀가 그의 음악적 커리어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시장 전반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분석하며 그가 국내외에서 활약할 가능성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 데이비드 리는 이석훈의 복귀에 대해 이석훈은 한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보컬리스트 중 한 명으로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탁월한 음악적 재능은 국제적인 수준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숙도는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선다. 이번 미스터트롯3 출연은 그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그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유럽의 음악 전문가 페트라 슈미트는 이석훈의 충격적인 월수입 공개에 대해 이석훈은 이미 음악 산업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진 아티스트이다. 그의 월수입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그의 수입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 유튜브, 투자 등의 다방면에서 이루어졌으며 이는 그가 비즈니스 감각도 탁월한 아티스트라는 것을 입증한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슈미트는 이석훈이 보여주는 재력은 성공적인 음악 커리어와 더불어 대중과의 소통 능력이 결합된 결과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석훈의 미스터트롯3 출연이 국제음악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한 논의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K-팝 전문 평론가 야마다 타케시는 이석훈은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해외 팬층도 탄탄하게 보유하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는 그가 출연한 드라마 OST와 솔로 곡들이 많은 사랑을 받았다며 이석훈이 글로벌 무대에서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야마다는 그가 미스터트롯3 무대를 통해 새로운 팬층을 확보할 것이며 특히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음악 비평가 류청은 이석훈은 그가 속한 그룹 SG 워너비를 통해 감동적인 음악을 선보였고 그의 솔로 활동 또한 매우 성공적이었다. 미스터트롯3 출연은 그가 중국 시장에서도 더욱 주목받을 기회가 될 것이며 그의 보컬 실력은 중국의 많은 음악 팬들에게도 감동을 줄 것이라며 이석훈의 복귀에 대해 긍정적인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석훈이 단순히 복귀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 진화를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을 선보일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그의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보컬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가 단순한 발라드 가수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선보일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프랑스의 음악평론가 피에르 마르탱은 이석훈의 음악적 진화에 대해 그의 목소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깊어지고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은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 그는 이번 미스터트롯3 무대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전성기를 맞이할 것이며 그의 음악 인생은 이제 다시 한번 꽃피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석훈의 월수입 공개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을 이끄는 주요 인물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뿐만 아니라 뮤지컬 배우, 유튜버, 라디오 DJ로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다방면에서 수익 창출에 성공한 인물입니다. 호주의 음악 산업 분석가 제임스 윌슨은 이석훈의 수입은 그가 음악적 활동과 사업적 감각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결합했는지를 보여준다. 그의 재력은 단순히 수익을 넘어서 그의 브랜드 가치와 대중적 인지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윌슨은 이석훈은 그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음악 시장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 있으며 특히 그의 유튜브 채널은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완벽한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갖춘 인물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석훈의 미스터트롯3 출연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고 있으며 그의 충격적인 월수입 공개는 그가 얼마나 성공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복귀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으며 이석훈이 앞으로도 한국 가요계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도 빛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석훈은 이제 음악적 전성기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진화된 음악적 색깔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